왜 이러는 걸까요?
아! 하느님, 부처님, 기자 떠주세요. 아멘. 오늘 제가 그 자음의 숲 있잖아. 그 상자깡 하려고 좀 많이 했거든. 예, 충분히 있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 예, 오늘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 어, 오늘 그냥 누가 죽는지 한번 보자고. 그리고 질문하는 사람들 있더라고. 대부 현황이 뭐예요? 이거. 자, 대부 현황, 대부 코드. 대부 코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질문하는 사람 많더라고. 음, 지금 현재 사백일 명이에요. 사백일 명. 아이고, 진짜 대부 등록하신 분들, 예, 다 감사합니다. <laughs> 신스키는 모르겠고 산맥정치가 간지던데 그건 이미 있어. 그거 옛날 거잖아. 어. 에? 나 이거 뽑았었는데 옛날에?
없어요.
아니 이거 왜 없지?
아니, 없어요.
여기 패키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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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신문이 뭐지? 아, 이걸로 저거 상자깡 하는 거구나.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잘못 꼈구나. 아, 아, 아. 잘못 꼈다, 잘못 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사치 안 꼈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해, 사람들. 아, 여러분들 이거 아, 아무 말도 안 하면 안 되지. 어. 자, 지역신문하고 삼지 스변 두 개, 그리고 수습 기자용 필름. 이거 티켓이죠. 그리고 오백 루나. 자, 중앙신문 갑시다. 어, 결제하기 전에 이제 착용하시겠습니까? 그거 보여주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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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카메라 켜져 있네. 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기, 아. 엠. 아니, 이게 방송이 켜져 있었잖아. <laughs> 위선대, 위선대마왕? 아니, 여러분들, 어떤 단체인 줄 알고 내가 후원을 해. 어? 만약에 공식적인 단체고 그게 증명이 됐어. 만약에 뭐 아프리카나 이런 데 진짜 자선단체로 후원이 진짜 증명이 돼서 그게 내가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게 확실하게 전달이 된다고 보장을 하면 저는 후원을, 예, 안 합니다. <laughs> 아, 돈이 없다. <laughs> 어, 어. 자, 십일만 원짜리 돈이 없는데 이거, 이거 지르고 있고 와. 아, 여러분들이 근데, 어, 아유, 나중에 돈 많이 벌면 그때 후원하면 되지. 어, 아니, 뭐 협박, 협박하나 이거, 이씨. 아이고, 김연이 삼만 원.
야 삼만 원 안녕하세요.
삼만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신입길드원 격투 해피니만 원 오랜만에 와봤어요. 그동안 오 킬로그램 정도 감.
해핀이다. 아이고,
별이 오만 원 오늘도 시참갑시당.
당연하지. 아니, 시참은 오만원. 아이고! 아, 단팥빵도.
아로마을 수호자 오천 원 계정이 다르긴 하지만 행복한 청부 구천 원 오늘 별이 팔천 원 오늘 시참은 은 익명으로 해보는 것도 좋을 듯.
아이고, 별이 팔천 원. 어, 익명으로 해야겠다.
삼만 원월 감사하다 하시나요 망오빠 키키키키키키윽.
아이고! 아이고! 올만에 해피도 맙 접속해봅니다. 명성 많이 떨어졌을 듯. 어? 다 질렀는데 업데이트 내역 한번 보자. 스킨하고 뭐뭐 나오는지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자음의 숲 리마스터 업데이트 안내. 어, 리마스터. 원래 기존에도 이제 자음의 숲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엔 저, 저는 마피아를 안 했거든요. 아무튼 예, 그 전에도 이제 자음의 숲을 했는데 다시 돌아왔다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마피아 사이입니다. 사십이 타임즈의 특집호 기사가 감쪽같이 사라진 이후 자음의 숲을 사라진 자음들을 찾으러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는데요. 아래에서 이벤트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자, 뭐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예요. 이거 끝나고 이벤트 하나 더 하고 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심할 저거 정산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아무튼 자음 이런, 이런 식으로 맞추면 돼요. 예, 카테고리 뭐 이런 식으로 맞추면 돼. 이거 하다 보면 알아. 어, 개인전 팀전 있어요. 이거 그 뭐냐 공방에서는. 근데 그 자음의 숲 채널에서는 무조건 팀전이더라고. 안 올라 여기서. 이거 왜, 왜 안 오르는 거야 이거? 어, 이거 조치됐으면 좋겠어. 이거 오에서 육, 육이 안 차요. 다시 나갔다 와야 돼. 응? 칠칠레. 아, 잠깐만. 친칠라. 어, 친칠라. 바보에게 바보가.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맞추면 되는 게임이에요. 자, 스킨 이거다. 편집국장 기자 이거. 야, 이거 무조건 뽑아야겠는데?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그리고 신규 스킨 신문 배달원 파파라치. 와, 야, 이거 무조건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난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 거기에다가 이거 뭐냐, 이모티콘, 어, 시단, 맙, 자일, 자음의 숲 패키지 추가. 이거 다 질렀지? 확률업 고급 카드팩 변경. 아니, 이거 좀 아꼈다가 파파라치 좀 뽑을 걸 그랬다. 아, 이거 참. 자, 익명 모드 업데이트 뭐 이거, 에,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확률표 요거는 보지 말고 여기 중앙신문부터 보면 돼. 자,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절대깡에서는 이렇게 준답니다. 육백오십육 개, 아니 아니야, 이거 이거야. 사백삼십구 개 있어요. 그럼 몇 번 할 수 있어? 사십, 사십삼 번 할 수 있거든. 이거 지역신문부터 하나 까보자. 아래!
아이, 깜짝 놀랐네. 깜짝 엽서. 중앙신문. 예, 이거 칠백오십 강이에요. 이거 다섯 개를 제가 받았어요. 공크 보상으로. 음, 하나는 이제 저거 질러서 받았고. 알았어. 아, 기운을 넣어야겠는데. 이거거든. 어? 이거거든. 기다려봐. 발자취 명패, 넓적북 명패. 자, 일단 두 개 나왔어요. 장착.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자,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해요. 음, 정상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잖아. 맞아, 맞아. 아, 주작. 이놈의 주작. 아, 참네. 물약은 조금 아닌데. 아, 차라리 주사위 엽서나 이런 거 주지. 아, 일단 요거 다섯 개 사고, 다섯 개만 사고, 그 다음 요거 열 개 사. 와, 플렉스 미쳤. 나를 나를 나를. 아, 에. 아, 몰라. 와, 삼. 여기서부터 진짜야. 아! 와, 이거 잘 뜬다. <laughs> 백오십에서는 안 떴어, 하나도. 아, 근데 떴어요, 파파라치. 지금 아직 아홉 개 남았고. <laughs> 아니, 주, 아니, 노, 에이, 노재미 아니, 아니, 내가 뭐, 아니, 이거 재미로 뽑는 게 아니잖아. 나도 갖고 있어. 가, 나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니, 주작 아니에요. 어, 아니, 주작 아니고, 여러분들, 어, 내가 돈 주고 내가 뽑겠다는데, 여러분들, 뭐, 어, 주작이니, 나락이니, 어, 이게 아니지. 여러분들도 그러면 나처럼 춤을 추면서 뽑아봐. 그럼 무조건 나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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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것 봐봐. 이거 안 나오잖아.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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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채널 옮겨. 어, 살 빠지겠어, 여러분들. 어? 어, 아까 그 해피니 다이어트 한 다음에 방송해봐. 그러면 다이어트 될 수도 있어. 하나는 그냥 스근하게 가자. 알았어. 아, 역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르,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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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아니잖아. 하, 제발. 하, 나올 때 되긴 했어. 기념 삼체 가서 하느님 부처님? 아, 나 불교긴 한데. 하느님 부처님 기자 떠주세요. 아멘. 야, 장난 아니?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너무 신앙심이 없이 기도했어요. 아니, 기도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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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 기도 이렇게 하는 건가? 하느님 부처님 기자 나오게 해주세요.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싸 성수 에브리바디 성수. 아싸 성수 에브리바디 성수. 성 성 성 성. 아이, 아니 누가 시켰어 저거? 안 나오잖아. 야, 초보 초보, 초보 채널 방 많이 없다 사람들. 저 좀 나 어 시작할 것 같아가지고. 자, 초보 채널의 기운. 자, Let's go! <clears throat> 아이 몰라. 다섯 개 다섯 개. 아이고, 아유 또 멤버십 회원 육 개월.
기폭장치 신규 회원 퇴근했다 바로 단결된 의지를 보여주마 염색냐.
장착도 못생긴 테두리에 명패 나옴 사티카드랑. 어, 님 대신 그럼 제가 조, 좋은 거. 자, 이분은 안 나왔어. 그러면 나는 나온다는 거야. Let's go! 아. 자, 어, 여기 있지. 안 봐. 아.
아, 됐다. 아, 괜히 질렀다. 다섯 개. 아니, 다섯 개 다 꽉 나왔어. 이, 그러면 여러분들 기자 베르무테 펀칭 스카프 나, 남았는데 이거 기자 나와야 되거든? 삼분의 일이야 확률이. 이제 기대 안 할 거야. 어. 셋 중에 아무거나 나와라. 응. 아, 나와. 오! 나왔다. <laughs> 야, 스킨 다 뽑았다. 됐다. 다섯 개다. 어, 자, 이거 시럽 채웠습니다. 루블 벌어가지고. 자, 하, 다섯 개 바로 까자. Let's go. 우와! 야, 여기서도 명, 명패를 주네? 이거 좋은 거야? 찬란한 아쿠아마린 아이템 한 개 이거 얻었는데? 아래 건이 없어 두 개. 어, 죽었다 이제. <laughs> 어, 나 원래 근데 건이 없어 안 보내긴 하거든. 그냥 이거 모아놔야겠다. 모아놓고 진짜 말 안 통하는 사람. 어, 난 추미했다고 해서 보내진 않거든. 근데 이 사람이 막 똥꼬집이 있고 막 진짜 막 지긋지긋하게 막 괴롭히는 사람 하나 보내야겠다. 아레 아레스고 도깨비 기자 스킨 나왔습니다. 오, 여기서 지금 스킨이 많이 나오네. 오, 나쁘진 않아 여러분들. 아, 근데 솔직히 여기서 장착 뜨는 것보다는 파멸 아니면 고렌. 아, 고렌보단 파멸? 파멸 나오는 게 진짜 좋긴 해. 아니면 헤르메스? 아레스고. 아, 이건 예상 못했다. 오, 나 지금 파멸 다섯 개 있어. 고렌 몇 개 있어? 두 개? 기자로 갑시다. 예. 야, 이거 바로 저거, 저거 써야겠네. 파멸 도박 바로 가야 되네, 이거. 이거 파멸 도박 바로 가야 돼. 이거 파도 타야 되거든? 오, 뭐야? 뭐 잘못 넣었다? 아, 이거다. 자, 이렇게 강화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자. Let's go. 아, 놀래라. 아이씨. 아이씨. <laughs> 됐다. 자, 이제는, 어, 아, 깜짝 놀랐네, 순간. 이게 맞지 않아? 어, 여기서 한 번에 되면 진짜 좋긴 하거든. 성화. 아, let's go. 와, 미쳤다. 이거 뽑았다, 성화.